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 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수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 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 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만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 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 새벽 큐티 시간입니다. 한 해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로 욥기를 마치게 되는데, 욥기는 시가서에 속하지만 잠언, 전도서와 함께 성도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지혜서이기도 합니다. 욥기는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보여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궁극적으로 성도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기가 말하는 성도의 중요한 지혜입니다. 욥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증명하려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왜 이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려주시고 설명해 주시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믿음의 태도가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해도 거기에 대해 아무런 설명이 없어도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기서가 말하는 지혜입니다. 십 절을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고 했습니다. 본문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욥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매우 인상적인데 그 시점은 다름 아닌 욥이 친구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한 직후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도 그의 실제적 상황은 이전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친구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드리자 그제야 비로소 욥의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욥이 회복이 된 것입니다. 용서의 기도를 드린 후에 삶의 회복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교훈해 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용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용서가 축복의 열쇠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화목의 기도 후 욥이 받은 축복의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욥을 괴롭혔던 악창에서 깨끗이 치료를 받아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재산이 갑절로 늘었습니다. 재산이 고난 전보다 딱 두 배로 많아졌습니다. 셋째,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욥이 모진 고난을 겪는 동안에는 욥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욥이 회복되자 그의 모든 형제자매와 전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넷째, 욥은 자녀와 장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욥은 칠남 삼녀를 낳고 백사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 욥이 칠십 세의 고난을 겪었다면 이백십 세를 산 것이 되니 장수의 축복을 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을 통해서 보듯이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복의 기적은 욥에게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루시는 원리는 동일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욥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감동적으로 와닿지 못했을 것입니다. 욥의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떠한 환난과 고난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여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미워했던 사람들까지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함으로 욥처럼 갑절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거기에도 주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인내하게 하시며 오늘 말씀처럼 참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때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욥이 용서의 기도를 드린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함으로 갑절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